나왔고요. 역시. 아니, 정령이 많아. 야, 운이 없어서 지금 정령이 없는 거야. 찍! 다음 턴 스카르 누가 얘기했냐? 다음 턴 스카르 누가 얘기했냐 이거?
이 주문이면 되겠지.
제발. 여기서 나와가지고 1마나! 1마나 정령이 딱! 겠냐? 딱!
성사될 수 없는 일이었군.
내 종말이 나의 시작이다.
앞면일까 뒷면일까?
이게 상대 덱에 있는 카드들을 복사해오는 거니까 포자를 내가 더 잘 쓸 수도 있어. 포자를 한 4장 가져와가지고 내가 먼저 쓰고.
폭탄을 어디에 뒀더라?
아, 근데 얘 너무 잘 나오는데? 조금 짜증나게 나오긴 하네 얘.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여기까지 하고 동동 아시아메인 할게요. 아, 근데 포자가 이렇게 한 번에 꽝이 없냐? 진짜 어떻게 저렇게 대박날 수가 있어요? 진짜 어이가 없네.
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킹들이 너무 좋아. 오케이, 나도 포자 나왔고요. 자,
죄악으로 가득한
내 소임을 다해. 한번 가볼까?
배신당했어. 하프 필요한가? 배신당했어. 내가 현을 듣고 있네.
우와! 야, 이거 대박이야! 내가 포자를 더 잘 쓸 수도 있어, 진심으로.
정말 깊이 잠수했어요.
나 지금 이것만 어떻게 하면 이게 우주선이 계속 나올 거라 조금 스트레스긴 하거든요? 저것만 잡을 카드가 있다면 괜찮을 것 같아.
마법은 남용하는 이들의 기대를 저버린다.
뭐야? 아, 이 새끼 포자! 아, 진짜 졸라! 졸라 꼭지고 있네?
두 병 드시고 앞으로 연락하세요.
더
심연맨? 해도 좋겠는데?
심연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
내가 현을 듣고 있네. 내가 현을 듣고 있네.
아씨. 아씨. 아, 영코 써버릴걸. 아! 괜찮아요. 안 터짐. 쟤가 저거 잡아서. 괜춘. 아씨, 어지럽네.
정말
선으로 할까? 하나 잡고 할까? 선으로 할까인데.
한번
그 중량 가동 완료.
나이스 뚫었고. 이건 지렸고요. 이건 지렸는데.
등 뒤를 조심하라. 정말 깊은 장수였어요.
아, 어지러워. 씨. 게임이 어지러워. 필수품 더미는 야, 포자? 야, 포자! 포자를 써줘도 좋고 이손들을 내줘도 좋고 좋은 게 되게 많은데? 어지럽겠네 얘도. <laughs> 어지럽겠네 얘도. <laughs> 뭐 끝난 거 아니야 이거? 뭐 계산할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심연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
수고. 급속할 가치가 있냐? 이걸 할까 급속할까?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
어? 못 잡아? 이러면 도발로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갑자기 도발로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랄까.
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
빛에 몸을 담가라.
휘둘할게요. 두루보다 잘 깔긴 하네. 바동친 나오면 근데 다음 턴부터 이제 퀴를 깰 수 있을 것 같아.
꿈속으로 찾아와라.
바동친 언제 나오냐?
내가 공연을 시작하지.
임유목 거슬리긴 해. 이렇게 바동친 떴고.
당신 머리 말고 내 머리를 쓰시.
아, 카드가? 큰일 났네. 어? 그렇지. 개꿀.
더는 내 말이 없을 거야.
개꿀. 이게 그러니까 두 턴은 안 깨진다는 거지? 이렇게 해도 안 깨진다는 거잖아. 그죠? 까비. 어? 이렇게 하면 깨지네? 개꿀. 그렇지. 이거 턴 종류에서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한 턴 더 깬 거고. 아니, 지불은 왜 있는데? 아니, 지불은 왜 있는데?
무대에서 황금 냄새가 나는데.
어, 염구로 또 탱킹? 개꿀? <laughs> 염구로 또 탱킹. 개꿀? 아, 개꿀. 아, 개꿀. 이거는 숲의 영혼이 맞아. 이거 무조건 숲의 영혼 해야 돼. 숲의 영혼을 세려주고. 오케이. 폭염 있어? 꿀. 지겠는데? 이거. 지겠는데? 눈보라가 있단 말이야? 이거 지겠는데 말이야? 어, 염구 개꿀! 아까비. 이거까지 맞았으면 레전드인데. 이건 아깝다.
그냥 이렇게 할게요. 예. 상록화.
불꽃놀이요? 하! 불장난은 화끈해야죠.
한 턴에 두 번 쌓아서 이겼네. 버그 신고함. 상대 실력이 버그 같은데요. 화염구를 두 번 꽂아버려가지고 졌다가 아!
불탄
여기서 좋은 악마를 뽑고 기인을 뽑을까? 기인도 괜찮은데. 이게 광역이 아주 쏠쏠하긴 해.
내 공포의 검이 피에 굶주렸다.
아, 체력 3짜리가 어떻게 냉격으로 이렇게 치워지냐?
무슨 문제 있나요?
추위를 못 버티겠나?
진짜 광역기만 있네 이거.
내 냉기로 네 살점을 베어주지. 전혀 위험하지, 전혀 위험하지.
냉기덱이니까 뭐 활동할 수 있지. 요즘엔 저런 게 발동하는 게 이상하지 않아. 정제도 할 수 있어서. 몇 딜이냐 그래서 나? 엄청 센데? 2, 3, 4.
불장난을 치면
우!
어떻게 이런 일?